다니엘서 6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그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실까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오늘은 기도의 사람 다니엘에 관해서 함께 또 말씀을 나누고 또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 다니엘서 6장 10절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또 은혜로 받기를 원한다면 그 배경을 좀 살펴보고 이 말씀의 깊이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6장 전체를 그냥 읽기만 해도 아, 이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진행되었고 어떻게 결론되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 한 장을 읽는 심정으로 대목대목을 좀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읽기 전에 먼저 바벨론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혀갔다. 그런 건 알지요. 그런데 그 바벨론 포로의 역사를 보면 한 3차에 걸쳐서 이스라엘 그 유다가 멸망하고 그때의 그 나라가 이제 바벨론이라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3차에 걸쳐서 이렇게 605년, 597년, 586년. 그래서 586년에 성전이 무너지고 유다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되는데 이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간 건 1차 포로 시기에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을 역사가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다니엘과 친구들, 그러니까 1차로 잡아갈 때는 아주 고위직 그리고 그의 자녀들, 그 중에서도 아주 인재로 쓸만한 그런 사람들을 골라서 이제 포로로 잡아갔을 때 그때 다니엘도 포함되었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포로로 잡혀갔을 때 다니엘의 그 중심, 또 다니엘이 어떻게 포로로 잡혀가서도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 또 자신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런 그 정체성을 지켜나가는지를 보여주는 한 구절, 이것도 유명한 구절이죠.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하니. 유명한 뜻을 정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니엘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텐데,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인물을 보면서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볼 수 있고 떡잎부터 다르잖아요. 저는 시골에서 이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호박을 이렇게 심을 때 구덩이를 아주 깊이 팝니다. 호박은 넝쿨이 뻗어나가고 이렇게 여름 내내 열매를 맺으려면 거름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식물이에요. 그래서 깊이 구덩이를 파고 퇴비를 잔뜩 갖다가 넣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씨앗을 3개를 이렇게 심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렇게 싹이 나면 우리 어머니가 아주 그 중에서 하나나 두 개만 남기고 뽑아 버려요. 그럴 때 보는 게 뭐냐면 떡잎입니다. 떡잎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자라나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고 아주 싱싱하게 자라날지 아니면 좀 시원치 않을지를 그 농부의 눈으로 두 개나 세 개나 네 개 이렇게 씨앗을 심었다가 그 중에서 떡잎이 아주 건강하고 그리고 벌써 나오는 모습이 다르죠. 이때 이제 농부들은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인물이 이렇게 떡잎, 포로로 잡혀가서 아주 어린 시절인데도 불구하고 그 왕립학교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거기에 그 이방신에게 제사한 음식이 이렇게 급식되어진다는 것을 알고 뜻을 정했습니다. 아, 내가 비록 포로로 잡혀왔지만 내가 이거 그냥 뭐 주는 대로 먹고 공급되어지는 대로 이렇게 하다가는 내 신앙도 지킬 수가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민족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정체성 같은 것을 지켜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뜻을 정했다. 이거 우리가 나눈 말씀이에요. 이제 다니엘서 이렇게 1차 포로로 잡혀가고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자신의 삶을 경영했던 모습. 그리고 이제 오늘 6장 1절로 돌아옵니다. 여기 보면 그 시대를 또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 있어요. 다리오가 이렇게 나오죠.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그러니까 이 시대가 다리오라고 하는 통치자가 언급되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 원래 포로로 잡혀오기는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통치자에 의해서 강력한 신흥제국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는데 그런 나라도 또 메데 바사, 지금의 페르시아죠. 지금의 이란 쪽입니다. 이 사람들에 의해서 이 바벨론 제국이 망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120도로 그 지방을 120 그 지방으로 나눠서 거기에 다 지방 장관들을 세우고 그 지방 장관들을 또 다스리는 세 명의 총리를 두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누구였다는 거죠? 다니엘이었다. 이걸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에 관해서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더라. 아무 근거 아무 허물 아무 그릇됨 아무 허물 이렇게 나오죠. 예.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세 명의 총리 가운데 한 사람이었는데 120도를 다스리려다 보니까 그 중에 이제 세 명의 총리를 두어서 그걸 이제 다스리도록 했을 텐데 그 중에 또 가장 총괄하는 총리로 다니엘을 세우고자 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죠. 좌의정, 우의정, 그다음에 누가 있어요? 영의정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당시에 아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나라죠. 그리고 거기에 신흥제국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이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간, 그래서 포로기가 시작되어진 그때 통치하던 나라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입니다. 근데 바벨론 나라의 그 벨사살이라고 하는 이 왕이 금수저로 그냥 뭐 천지를 분간하지 못하고 그냥 먹고 마시고 잘못하고 있었을 때 벽에 손가락이 나타나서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너를 좀 달아보고 또 달아보고 세어보고 또 세어봤지만 함량 미달이다. 무게가 나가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기준에 그 무게에 도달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카운트해보고 아무리 달아보아도 결국은 함량 미달. 그래서 이 벨사살의 그 멸망을 벽에 글씨가 예언되었고 그것을 해석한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잖아요. 그래서 이 바벨론 제국 느부갓네살로부터 시작해서 벨사살에 이르기까지 그 강대한 제국이 누구에 의해서 무너지냐면 여기 바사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페르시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 똑같지는 않지만 그 뿌리가 어디냐면 현재 이라크의 그 뿌리가 되어집니다. 반면에 요 바사 제국이라고 하는 요 메대 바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메대라고 하는 거는 같은 민족인데 약간 그 지역을 달리해서 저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족속들을 메대라고 불렀고 밑에 남쪽에 있었던 사람들을 바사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메대 바사인데 이때 메대를 배경으로 했던 왕은 누구냐면 그 종족 중에서 다리오라고 하는 인물이 오늘 6장에 등장하는 그런 왕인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이 바사 족속들의 또 우두머리로서 통치하게 됐을 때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오게 되는 고레스 칙령이라고 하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네 사람은 아주 중요한 다니엘은 이 느부갓네살부터 시작해서 고레스 시대까지 총리로 섬겼던 아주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제국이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나라에 쓰임을 받았던 그런 유능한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그림을 가지고 아, 느부갓네살 벨사살이 바벨론 제국의 통치자였다면 그 제국이 무너지고 메데 바사, 지금의 이란입니다. 그래서 이란, 이 페르시아 이 사람들이 또 그 시대를 또 통치하게 되는, 그러니까 큰 제국도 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아주 위기 가운데 있는 것 여러분 아시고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이런 큰 제국, 세계 그 당시에 이 세상을 통치하던 나라도 이렇게 없어지고 또 새로운 나라가 세워지고 이럴 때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포로로 잡혀왔지요. 그리고 또 바벨론 제국에서 또 성공한 정치인이었는데 그 나라가 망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또 메데바사에서 또 총리가 되는, 이럴 때 이제 그를 음해하고 또 그를 해하려 했던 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다니엘의 사자굴 사건이죠. 그 성경을 좀 읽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이러면서 이제 이 다니엘을 흠을 잡을 수가 없었는데 아무 흠도 잡을 수가 없었지만 그에게 딱 한 가지 아주 습관적으로 하는 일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그리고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매일 세 번씩 기도한다. 이런 문제점을 알아내고 왕에게 이제부터 30일 동안 왕 외에는 아무 신에게든지 특별히 뭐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가운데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이 아직도 자기 신을 믿고 있는데 그 신에게라도 기도하거나 절하고 예배하면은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그렇게 법령을 좀 정해 주십시오. 왕만 섬겨야 되지 않습니까? 명분이 충분하죠. 그래서 그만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하는 그런 법령을 제정하게 된 것이죠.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이게 이제 지금 오늘 본문의 상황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이 이 조서에 뭐 당시에 영의정과 같은 자리에 있었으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다 알고 있겠죠. 아, 내가 어렸을 때 바벨론 포로로 잡혀왔을 때도 내가 뜻을 정하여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마지막 노령이 되어서 메대 바사에 내가 고관이 되어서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위기가 온 것이죠. 여기서도 다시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 어렸을 때 믿음을 지키겠다, 내 신앙의 그 믿음을 지키겠다고 하는 그 뜻을 정했던 것을 여기서도 굽히지 않습니다. 10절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고 유명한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뜻을 굽히지 않고 기도하자 그들은 뭐 기다려, 말하자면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는 사냥꾼처럼 잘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 이것을 이제 왕에게 가지고 가는 것이죠. 왕께 아뢰되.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당신이 금령을 냈는데 이것은 바벨론식의 그 금령보다도 더 엄격하게 왕이 한번 이 결재를 하면 조서에 어인을 찍으면 이거는 왕이라도 변개할 수 없는 것 아시지요? 그런데 이 금령을 어긴 사람이 있습니다 하고 이제 고소 고발을 하는 것이죠. 그들이 왕 앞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요거 지금 꼬투리 잡으려고, 요거 책을 잡으려고 이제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 알지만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정한 뜻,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했던 요 뜻을 굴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모습, 요것도 딱 잡아가지고 이제 고소 고발이 들어가는 것이죠. 이 왕은 이 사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바벨론 벨사살 왕 시절에 벽에 신비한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가 쓰여질 때 아무도 그 뜻을 해석하거나 헤아리지 못할 때 그걸 분명히 해석해서 왕에게 알려주고 그 나라가 망하게 하는 그 망하는 그 현장에 서 있던 그 지혜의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다리오 왕이 자기 나라에서도 최고의 직위에 올려서 지금 함께 동역을 하고 있는데 이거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법령에 어인을 찍었기 때문에 스스로 철회할 수도 없고, 또 한편으로는 다리오는 정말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지를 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법대로 처리하도록 허락하는 것이죠. 이에 왕이 명령하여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넣는지라. 그리고는 이야기해 줍니다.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왕도 다 알고 있어요. 특별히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관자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다니엘을 통해서 확인되기를 원하는 거죠. 그리고는 돌을 굴려다가 이제 입구를 막습니다. 이게 끝난 거죠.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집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놓고는 금식하고 또 철야까지 한 걸 볼 수 있죠. 잠을 마다하지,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런 거 보니까 금식하고 철야한 후에 새벽에 새벽 기도까지 한 거죠. 그렇죠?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그래서 금식하고 철야하고 새벽까지 기도하다가 그냥 또 달려가서 생사를 확인하는 모습을 19절에 나오죠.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러니까 아직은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이 다리오에게 있어서는 그냥 다니엘의 하나님입니다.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너를 구원하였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잖아요.
다니엘이 이야기하죠. 다니엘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들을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들 앞에 명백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자들 굴에 던지면 그 죄인이기 때문에 그냥 막 사자들의 먹잇감이 되고 다 삼켜버렸을 텐데 이 무죄함을 뭘로 증명하냐면 사자들이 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해내고 또 뭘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이 다니엘이 증명해 보인 거예요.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다리오라고 하는 통치자에게 그리고 나중에 이 사건이 이제 고레스라고 하는 인물에게도 큰 충격적인 사건으로 경험되어지는 것이죠. 아, 우리 총리 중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포로 출신의 총리가 있는데 그가 믿는 하나님은 풀무불 가운데서도 건져내시고 사자굴 가운데서도 건져내시는 하나님이다. 그걸 다리오 왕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는 것이죠. 그리고는 누가 들어요? 고레스가 듣는 것이죠. 그래서 포로로부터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죠. 22절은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님을 믿음이었더라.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것이죠. 이 다니엘 이야기는 아주 동화처럼 되어 있고 스토리텔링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읽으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는데 이 다니엘의 이야기는 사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어떻게 이 마지막 시대를 믿음을 지키며 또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야 될지를 보여주는 아주 소중한 말씀이에요. 이 시대는 이제 우리의 믿음을 깨뜨리고 또 믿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압박하지 않아요. 지난 팬데믹 기간에도 예배를 금하고, 그렇죠? 예배하지 못하도록 하잖아요. 우리는 단 하루도 새벽 기도나 무슨 주일 예배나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가 다니엘과 같은 시대, 풀무불과 같고 사자굴과 같은 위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사실은 예비 테스트를 하는 거죠. 예비고사를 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일에 있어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을 지켜나갈 것인가 하는 걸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이제 놀라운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다니엘의 그 믿음을 통해서 누구에게서 들려지는 소리예요? 다리오라고 하는 왕에게서 지금 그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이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생명의 주인이시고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이다 하는 걸 그 이방 통치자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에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그래서 우리가 잠깐 살펴본 것처럼 바벨론 포로로 잡혀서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시작해서 벨사살 왕, 바벨론 시기에도 총리로, 그리고 다리오 왕, 그리고 방금 고레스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죠. 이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바벨론 포로의 귀환이라고 하는 일을 이루시게 될 텐데, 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다리오 왕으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이 누구에게도 영향을 미치냐면 고레스라고 하는 이 통치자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결론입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기도의 원리를 배울 수 있지만 오늘은 딱 한 가지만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그렇습니다. 기도의 사람들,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 서려고 하면은 어마어마한 저항과 어마어마한 핍박과 엄청난 그런 고난이 다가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시대를 살게 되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과 같은 이야기가 다니엘 이야기입니다. 이때 우리가 딱 한 가지만 배우면 되는 것이죠. 그 어린 시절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믿음을 흐리지 아니하겠다고 결단했던 이 다니엘은 80 고령 정도가, 이때가 한 80세 정도가 되었다 그래요. 이 고령이 되었을 때도 그 뜻을 흐리지 아니하고 그 뜻을 굽히지 아니하고 그 뜻을 굴하지 아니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믿음으로 기도를 멈추지 아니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어떤 또 일들이 우리 앞에 벌어질지 모르지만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결단해야 되는 것이죠. 기도를 멈추지 마라. 이 말씀은 믿음으로 살기를 멈추지 마라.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로 그 뜻을 정한 것을 굽히지 마라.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사단은 어떠한 이유를 통해서든지 우리의 기도를 멈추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기도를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오늘 딱 한 one sentence를 기억하십시오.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하이라이트 된 부분 다 같이 읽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오늘은 이 one sentence를 마음에 딱 간직하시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